안녕하세요. 스프레드 라이더 황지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사이오 스프레드 LTV 여자 모델이고요. 제가 타고 있는 사이즈는 백사십삼이고 이 사이즈는 백삼십육, 백삼십구, 백사십일, 백사십삼, 백사십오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로 어, 구매폭을 넓혀서 자기 신체 사이즈와 맞는 사이즈를 고르시기 편하게 돼 있고요. 어, 이번 모델은 작년과 비교해서 거의 달라진 점은 없지만 허리 flex가 조금 더 낮아졌기 때문에 어, 본인이 원하는 퍼포먼스를 쉽게 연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방이, 한방도 당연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프레스랑 다양한 콤보 스타일을 즐기시기에 좋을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허리를 눌러보면은 허리는 이렇게 말랑한데 빠른 반발력으로 어, 허리가 말랑하면은 한방 스케일이 적어진다, 작다는 어, 그런 의견이랑 반대되는 모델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일단 베이스는 이렇게 블루 계열의 마블링된 디자인으로 볼 수 있고요. 앞에도 비슷한 디자인으로 돼 있고요. 네, 스프레드 모델답게 이번에도 여자 데크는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디자인도 중요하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테스트한 결과는 어, 작년 모델이랑 비슷하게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 하지만 그에 비해서 빠른 반발력으로 어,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에 높게 띄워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직접 매장에 가셔서 한번 눌러보시고, 네, 디자인도 직접 눈에 배, 담아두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